됐어. 준비 시작.
예.
야옹, 야옹, 야옹아, 놀자.
응?
야옹, 뽀뽀. 야옹아, 배고파. 냠냠냠냠. 이거 뭐야?
삼성이야.
아, 맛있다. 어디서 났니?
저기, 저기 바닥에서.
우와, 너가 직접 낚시했어?
응.
잠깐만, 야, 야옹아, 이렇게 생선 좀 보자. 음, 냠냠냠. 내가 다 먹어도 돼?
아니.
왜?
내가 그렇게 같이 보자.
그래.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, 배불러, 야옹아.
냠냠냠냠냠냠. 나도 배불러. 나도 배불러.
다, 다음엔 내가 뭐 사줄까?
삼성. 아니, 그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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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초콜릿.
초콜릿 사줄까?
어.
어, 이빨이 썩을 텐데.
아니, 괜찮아. 이빨, 이빨, 치과 가면 돼.
어잉? 아, 그렇구나. 너 치과 안 무서워?
어, 어,
우와, 용감한 고양이구나. 이름이 뭐니?
어?
이름 뭐야?
부에.
블랙이구나.
어.
나는 이름 뭐게?
누구다?
누구랄까?
누구지? 엄마 누구예요?
얘는 양이야, 양이.
어.
양. 양이야. 반가워.
방금 나무에서.
어, 난 나무에서 잘 놀 수 있는데 쿵 떨어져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.
응.
아야해서.
응?
야옹아, 우리 그럼 내일 또 만나. 안녕. 안녕, 야옹아.
어, 엄마.
응? 슝. 슝.